의원들이 거짓말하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 지도자가 거짓말하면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나라가. 이런 꼬라지를 보고도 정신을 못 차린다면 대한민국 청년은 다 죽었습니다. 지금 네팔과 남미와 심지어는 저 러시아까지 대통령을 쫓아내고 더 이상 무리한 이런 짓거리를 용서할 수 없되겠다. 젊은 세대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 바람이 대한민국에도 지금 불어오고 있다는 사실, 이건 우리가 지금 눈으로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개미청년단의 모여라 이끌리는 열정 속에 공연 함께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이겼습니다! 날이 어떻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이 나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고 함께 싸우시는 애국시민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끝까지 이 나라 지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년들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모여라 이끌리는 열정 속에 광화문에 불꽃이 타오르네. 손에 든 태극기 흔들어 외쳐 자유의 노래가 하늘 문을 여네. 함께 잡은 손 하나 되는 맘, 심장을 울리는 이 함성, 우리가 바꿀 세상 정의의 시간 다시 찾아올 자유 대한민국 광화문으로 나가자. 뜨거운 심장으로 태극기를 높이 들어 함께 걷는 광화문. 주사파를 척결 진실을 밝혀 자유를 위해 우린 멈추지 않아. 피를 토하듯 외치는 함성, 부정의 어둠은 무너질 거야. 우리의 꿈은 빛나는 내일, 광화문의 힘으로 나라를 살리자. 함께 잡은 손, 하나 되는 맘, 심장을 울리는 이 함성, 우리가 바꿀 세상, 정의의 시간 다시 찾아올 자유 대한민국. 광화문으로 나가자. 뜨거운 심장으로 태극기를 높이 들어 함께 걷는 광화문. 주사파를 척결, 진실을 밝혀 자유를 위해 우린 멈추지 않아. 이 빛을 꺼뜨리지 마. 우리가 세운 이 희망을 봐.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자유의 깃발을 높이 들어봐. 광화문으로 나가자. 뜨거운 심장으로 태극기를 높이 들어 함께 걷는 광화문. 광화문. 주사파를 척결, 진실을 밝혀 자유를 위해 우린 멈추지 않아. 광화문의 불꽃 속에 우리의 소망은 여기서 시작돼. 함께 걸어온 이 길 계속 이어져 자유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
개미청년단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 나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주신 모든 애국시민 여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이 나라의 한 국민으로서, 한 청년으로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대한민국 절대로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끝까지 이 자유를 위해서 어르신들의 희생과 애국심을 본받아서 싸우며 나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차렷! 개미 충성! 바로 우양우! 하나, 둘, 앞으로 가!
자, 멋진 공연 보여주신 우리 개미청년단에도 여러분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